아.
교통정리만 한 10분 걸리는군요.
원래 이래요. 여기서 맵을 저희가 골라야 될 것 같은.
맵 점수 낮은 팀이 먼저 고르는 거예요. 픽도 그렇고.
아, 그러네. 필가인님 먼저 고르.
필가이 팀.
국도네요, 국도.
봅시다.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뭘 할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통제님 들어오셨네.
진통제는 플레라서 못해요.
플레가 왜 이렇게 많아?
2800점까지 아니에요? 플랜은 안 되나?
네.
최고 점수만 2800인가요?
네, 최고 점수만.
곰님 저기가
필가이님이 디바 할 것 같은데.
곰님이 탱하세요. 뭐 고릴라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연님 솔저 하실래요? 제가 아니면 야타 해도 되는데?
괜찮아요.
전투 준비 완료.
제가 야타 할게요. 자연님 솔저 한번.
별로 의미가 없.
<laughs>
야타 하고 싶어가지고.
아, 3일로 가나요?
데려와, 야타. 아니, 대현님 솔저 하셔도 돼요.
그럼 정할 거예요.
아, 정크 좋아요, 정크 좋아요. 괜찮아.
여기 필가이님 디바가 저만 따라다니니까 그거 부조화 좀 줘주세요.
알겠습니다.
디바 머리에 계속
알겠습니다. 디바 부조하면 다 같이 조져줄게요.
다 같이 때려주세요.
예. 필가이님 디바
디바가 빨갛네요.
계속 따라다녀요.
면역 격추시키는 걸로. 바람님은 바람 플레이 해주시고 바람을 일으키는 플레이 가보겠습니다. 죽었을 때 리스폰 모여서만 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메이가 아니네.
어, 뭐야?
위도 있어요.
무슨
정면, 정면, 정면,
위도 없어, 위도.
지용님 위도인가봐.
정면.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뭐지? 누구지?
지용님이죠.
파라 견대 같은데, 파라 견대.
뭐 하나.
필가이님인가? 어우, 지구용사님이네.
우리 다시 싸워요.
지용님의 위도.
지원 감사드립니다.
윈디.
제가 곁에 있어요.
메르시 부조화.
젠야타 있어요. 똑같이. 윈스턴 2층이에요.
필가이 부조화예요.
아니, 위도 잘랐어요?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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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릴라 고릴라 잡아 잡아 잡아. 아, 깝.
잠깐만, 뭐 하나.
위도 또 터졌네.
짤, 짤, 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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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힐, 힐, 바라, 바라.
위도 저기 언덕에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가 아프세요?
저기 뒤에요. 오른쪽 아주 끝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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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디바 디바.
아이고, 디바 터졌다.
이거 봐봐.
우리 디바 터졌다. 우리 디바 터졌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그럼
여기도 터졌어요.
자, 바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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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파라 1 한번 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화물 밟아주세요. 화물 밟아주세요. 입구 입구 입구. 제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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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타 야타.
솔저 한 대.
와, 야타가 안 죽어요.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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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공격력 증가. 아직 쓸모가 있어요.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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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아, 화물로 모여야 돼요, 화물로.
고릴라 2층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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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오, 잠깐만, 나 뒤에 물렸다.
들어갔다.
잘랐고.
골라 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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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거 앞에 위도.
너무 깊이 들어갔어.
위도 짤.
치료 중이에요.
위도 짤,
디바 디바.
정상 작동 중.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예, 디바 디바 또 따라왔어요.
빨리 잘 뛰는데요, 이거?
이거.
디바 터트렸어요. 안 죽일게요.
잠깐만, 마야, 잠깐.
뒤에 윈스턴, 윈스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나이스.
오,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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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도착했죠? 갑시다 갑시다.
리스폰 꼬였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계속 갑시다. Keep going keep going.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우, 위도.
위도 어딨어요?
위도 정면 부조화 부조화 할게요.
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부조화 위도 부조화.
짤.
보살펴드리죠.
아, 부조화 연속.
위도 짤, 위도 짤.
솔저한테 가요. 솔저한테 날라가.
절 믿으세요.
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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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가. 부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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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이거 또 온다, 또 온다. 디바 디바 디바.
이거 부조화 디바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 뭐야 뭐야.
메르시 뽕쓴 거 잘라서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솔저 잘랐어요?
고릴라 부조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오, 잠깐만.
여기에 죽으면
야,
궁 빠졌어요, 궁.
진짜 안 놀 거야.
야타 궁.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야타 궁이에요.
야타 짤, 야타 짤.
파라 1 주세요. 파라 1이요.
야타 짤.
뒤에 뒤에 부조화 뒤에 뒤에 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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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가
이거 원숭이 따라왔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필가.
원숭이 달아주세요, 원숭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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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위도 2층
위도 어디에요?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위도 2층.
위도 짤, 위도
원숭이 반? 원숭이 반?
내려오세요. 지금 조화 중이에요. 날라면 돼, 날라면 돼.
오, 나이스 궁.
원숭이, 원숭이,
제가 입구 틀어 막을게요.
메르시 짤.
원숭이. 원숭이 필!
1층에 솔저 있었는데.
원숭이 한 대! 원숭이 한 대!
날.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앞에 솔저 부조화. 뒤에 필갈 부조화, 뒤에 필갈 부조화. 나이스.
잘랐어요. 이제 필가이님한테만 공 써야겠다.
위도우 2층에 있어요. 정면 2층에 조심해요, 파라.
제가 곁에 있어요.
앵커님 내려오면, 알아서 되세요.
네, 위도우 한번 물러갈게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솔저랑 같이 있네요. 자, 뒤에서 쏠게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뒤에 계신 분 앞으로. 님 뒤로.
왕.
어디가
그럼 빠져야 돼.
엄호해주세요.
안 살리.
네,
잠깐만.
살립시다. 죽을 것 같은데?
솔저 반?
약간 빠져, 약간 빠져. 약간 빠져, 약간 빠져.
어우.
살리고 나서 도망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뒤 고릴라, 뒤 고릴라.
화물에 우리 탱 가렸네.
나이스.
말끔히 나았어요.
필가이 안에, 필가이 안에. 부조화. 화물 일단 날라, 화물 날라.
그래도 쭉 밀고 있으니까.
저 힐 좀 주세요.
아, 위도우 있네.
모여서 갈까요, 모여서?
쓸게요.
잠깐만,
좀만 빼죠.
주문을 걸었어요.
잠깐만.
좀만 빼.
야, 한번 모여서, 한번 다시 모여서 가요.
필가 2층 왼쪽이야?
어?
적을 쫓아주세요.
모여서 가요, 모여서 가.
왜 나
이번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죽어있어? <laughs>
필가이님이 초킹에서 죽었어요.
훨씬 낫네요. 이게 아니야.
2층에 위도우야?
아, 네.
위도우 조심.
근데.
잠깐만.
뭐야 이거?
아!
구멍이 들어갔는데.
<laughs>
<laughs>
아니, 다시 모여요, 다시 모여요. 뒤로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돌아오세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전 걸려가지고.
제가 여기 있어요.
화물, 이 상자에 걸려가지고 못.
이 바꿔야 되겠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야, 정면에 아예 위도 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고릴라 내렸어, 고릴라 내렸어, 고릴라 잡아.
잠깐만, 고릴라 뒤에 있다. 고릴라 뒤에. 고릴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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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고릴라 잡아, 잡아, 부조화,
위도우도
이거 디바도 죽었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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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우리 잡을 수 있어.
위도우도 내려왔어요. 아하.
아, 초월.
아, 아프다.
현대의학의 힘이란.
잡아요, 잡아, 필카님 잡아. 마초올이야, 마초올.
궁 쓰고 바꿔야 되겠네.
잘랐어요, 다. 파라 1 주세요.
<laughs>
아, 힐 줬는데 디바가 너무 세.
아이고. 네.
디바가 계속 돌아와서 계속
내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다시 모여서 가요, 모여서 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앞으로 가면 뒤에서 궁 쓸게요. 궁 쓰고 측면으로 붙을게요.
다시 싸우겠습니다.
네?
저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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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어허.
지금 다 터지고 있는데 뒤로 오세요. 뒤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러면 못 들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위도 궁 썼어요. 20초.
아이, 이게
안 돼!
목표다, 목표.
<laughs> 걸렸다.
왜 앞으로
목표, 목표, 먹겠다.
따라올 것 같다.
괜히 들어갔네.
솔저로 바꿨어요? 이제
고릴라 잡고
누가 마녀를
바꿔도
2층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찾으셨나요?
뒤에 고릴라, 뒤에 고릴라, 뒤에 고릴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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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개피, 개피, 윈스턴 개피.
어디가 아프세요?
잡았어, 잡았어.
잘랐어요.
앞에 솔져, 앞에 솔져. 부조화, 부조화.
오, 위도우, 위도우.
천사가 도착했습니다.
2층 위도우 있어요?
솔저 짤.
잠깐만, 오바네?
너프의 도시지.
어우.
제가 여기 있어요. 적이 공격해요.
뒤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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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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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위도우한테 죽는다.
전 소중하니까요.
아이고.
일단 가요, 일단 가. 싹 쓸어.
위도 앞으로 왔어요. 위도 저희 뒤쪽.
네.
치유 주문을
위도우 한 대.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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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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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디바, 잡아, 디바, 디바.
이거, 디바, 디바, 디바.
어디가 아프세요?
오른쪽에 원숭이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랑 솔저.
잡아, 잡아, 잡아.
여기 뒤에 솔저. 여기 원숭이요?
솔저 죽었어요.
여기 구멍에 원숭이? 원숭이 반?
오케이.
어디 갔지?
원숭이, 원숭이, 잠깐만.
공쳐, 공쳐, 공쳐.
바로, 바로 잡았어요.
지키겠어요.
공쳐, 공쳐, 공쳐.
바로 다 때려잡았어요.
공쳐, 공쳐.
원숭이 1.
본때를 보여주세요.
바로 다 때려잡았어요.
아, 원숭이.
다 때려잡았어요.
리퍼, 리퍼, 리퍼 나와요?
다 때려잡았어요. 다 때려잡았어요.
마녀를 찾으셨나요?
다 때려잡았어요.
리퍼, 리퍼 한 대, 리퍼 한 대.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목표다, 목표, 목표, 목표. 아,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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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목표 가렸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루슈, 루슈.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파라. 밀었네요.
솔저로 빨리 바꿨어.
<laughs>
필가이님 터트리니까 빨리빨리 가네요. 필가이님 보고 그냥 필가이님 디바만 터트리면.
그래서 디바 부조화 빨리 터뜨려야 될 것 같아요.
디바만 빨리 터트리면은.
디바 부조화 빨리.
이거 괜찮은데? 이 고릴라가 무리해서 뛰어오다가 또 죽고.
<laughs>
근데 힐러가 가끔씩 껴가지고 우리가
아예 안 끌 수는 없죠. 저기도 이게 게임 하고 있는데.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뭔가 저기도 궁도 차고 그럴 건데.
<laughs>
<laughs>
윈스턴이 낫나요? 뭐가 낫지?
윈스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너무 앞으로만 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위도우가 있으니까 위도우
하지만 잘.
네.
그 박스가 아니 박스래. 보호막 깔아줄 수도 있고 날아가가지고 위도우 지질 수도 있으니까. 위도우가 또 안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게 보통 멘탈의 위도우는 정치당해도 못 나오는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지용님은 끝까지 하신다고.
<laughs> 지용님 완전 위도우를 너무 많이 하시는.
지용님 위도우는 할 수도 몰라요. 근데 뭐 여기서 위도우 말고 딴 거 딱히 뭐 할 게 있나? 호그 나올 것 같아.
호그 나오면
위도우로 안 호그 나오면 호그 부조화 가야죠.
나오면 톱톱이로 바꿀게요.
못 자르겠다. 야타 없으면.
호그 나오면 정크로 바꿔야죠 이제. 자연님이 정크로
아니, 리퍼로 그냥.
호그 나오면 궁을 열심히 채우는 걸로.
아, 맞.
진짜 안 죽던데.
아, 호구 나오면 아나가 필요한데요? 아나로 바꿔. 겐지
호그는 제가 보통 호그한테 1인공 쓰거든요.
자, 하나.
근데 그래도 안 죽을 때가 많아요.
그거 부샤 까먹으면은 안 죽고.
디바님 돌아오세요. <laughs>
아, 디바님 너무 여행을 즐기시네. <laughs>
제가 보살펴드리죠.
우선 2층에 있을게요.
솔저 나왔어. 솔저 호그 나왔네요. 근데
호그.
호그 나왔죠?
슈퍼님 호그예요. 슈퍼님 호그.
Nice.
어? 오, 나이스
아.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
야타.
디바, 디바 나왔어. 디바 나왔어. 디바 나왔어. 디바 나왔어. 디바 나왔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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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나왔어. 디바 나왔어.
공격받고 있어요.
디바.
야타, 야타, 나이스, 야타 짤.
디바 나왔어.
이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Nice, nice, nice. 파랗게 나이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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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 수 있을까?
아니, 저 살리지 마세요. 저 살리지 마세요.
아니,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내 신용은
빼요,
뒤로, 뒤로, 뒤로.
정면에 맥크리, 정면에 맥크리.
빼요, 빼요. 빼요.
뒤로 좀 빼요. 뒤로 좀 빼요.
빼요.
거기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 사면으로 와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이쪽으로 와요.
제가 함께합니다.
파라킹님이랑 메르시만 빼고 자연님도 약간 뒤로 오세요. 자연님도 뒤로 와요. 거기다 한 방에 한 방에 끔살이야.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는 힐러 봐주면 부산 되면 힐러가 죽어버리니까.
갑시다.
네, 여기서 기다려서 막아요. 시간 1분 이상 충분히 지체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바깥 바꿔 간 거지 저거.
떨어져.
아, 떨어졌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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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디바 발견.
이거 좋지 않네요.
디바 어디 있어요?
바닥에 디바 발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저 디바 디바 디바. 디바는 타지도 못하게.
오, 파랗게, 파랗게.
파라 1이요, 파라 1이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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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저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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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터지긴 했는데.
오, 잠깐.
아, 이거 어떻게 슈퍼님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살리나?
파라 1 좀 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뭐야 뭐야.
아, 저 heal pack 먹을게요.
와, 방벽이 그냥 깨지네.
지원이 필요해요.
오, 잠깐만.
위도 나왔어요, 지용님?
이거 다시 나왔어 위도우가. 아, 이거
오,
목표, 목표, 목표.
깜짝이야. 목표 조심. 자연님 힐 받고 뒤로 좀 오세요.
저 죽었어요, 다리 밑에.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 사보면은 오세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시간 많이 삐대야 돼.
네.
1분 이하로 내려가면 거기 앞에 가도. 아직은 이쪽에 있을게요. 얘들 오면 잡을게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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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왼쪽에 호그.
디바 터졌어요?
오, 잠깐만.
파라 1 한번 주세요.
오,
어우, 파라 피가.
잠깐, 잠깐, 누구 어디 있어요? 누구 죽었어요?
저
말끔히 치료해.
안 좋았어요.
건물 heal pack 먹을게요.
고객님 뒤로 뒤로. 아, 역시 뭔가 밑에 보고 있구나.
모두 함께 싸웁시다.
근데,
호그 떨어졌어요.
저기 2층에
제가 함께합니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파라 1 한번 주세요.
파라, 파라, 파라.
파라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오, 죽겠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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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너무 무리하지 마요. 1분 남았어요.
2층
위도 궁 썼어요.
다시
디바, 이거 디바
위도 궁,
필가이 다시 필가이 다시 필가이
디바.
위도 궁, 위도 궁.
다시 필가이.
터졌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부조화 너무 아프다.
파라, 잠깐만.
위도가 뒤에 있어요.
위도우가 뒤에 있다고요?
위도 뒤에 있어요. 제 죽은 위치에.
막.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언제 들어왔어요, 얘?
잘랐어요?
어디로 들어왔지?
2층으로 들어온 것
어떻게 돌아왔지?
또 켜져 있었어요.
같아요, 2층.
문질러요, 문질러. 고릴라님, 차 문질러, 차.
현대의학의 힘이란
파라, 귀찮았다.
디바 탔어요. 디바 안에 있어요. 초월 빠졌다.
필가이 또 따라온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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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앞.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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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한 대.
터졌어요, 터졌어요.
파라, 피 많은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치유 주문을
메르시 1, 메르시 1. 잘랐나요?
메르시 1, 진짜 1. 아니요, 남았어요. 나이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부조화. 나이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잠깐 2층 가 있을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솔저
야, 앞으로 넘어가지만 마세요.
잠깐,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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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디바궁, 디바궁, 디바궁.
뭐야, 이거.
오.
선생님 딸.
죽을 뻔했다.
메르시.
밑에 목표요.
목표, 목표.
밑에 구멍에 있어요, 구멍에.
너프해 보시지.
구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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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에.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뒤에 슈퍼님. 6초, 5초, 4초.
와.
살려주세요, 저.
아, 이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가 비비고 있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laughs> 죽었어요.
잠깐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와, 나이스 궁.
호그, 호그, 호그.
오케이.
호그, 호그 앞에, 호그 앞에.
이거, 화물, 막았다.
호그 반, 호그 반.
나이스.
나이스.
엄마.
오늘 녹화하시는 분 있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자기 잘한 것만 지키겠네?
그러면 저 죽은 것만 찍히겠네요. 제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laughs> 계속 죽겠네.
그쵸, 그렇겠죠.
발탄.
네.
아,
뻥.
셋.
갑자기
아하.
맞아주다가 갑자기 돌변.
<laughs>